저는 제가 그 과거에 했던 그 무모한 시도들, 제가 과거에 선택했던 것들이 저는 제 지난 삶을 이렇게 쭉 돌아보면 참 겁이 많았던 것 같아요. 저는 21살 때 진짜 진지하게 배우라는 일을 내가 평생 해야겠다. 21살 때 마음을 먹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머릿속에서 배우라는 직업이 중점이 아니었던 적이 없어요. 근데 배우라는 일을 본격적으로 한 건 불과 몇 년 전? 그 전의 시간 동안은 마음속에만 품고 있지 도전하지를 않았어요. 뭐든지 이제 사람이 인생을 살면서 실패를 하고 그래도 또 시도하고 그러는 과정을 겪으면서 이제 하나씩 일궈가는 게 인생이잖아요. 근데 저는 그걸 너무 늦게 깨달은 거예요. 제가 24살 때 대학교 이제 졸업을 할 때 졸업하고 뭐 할까 이런 고민들을 다들 하잖아요. 저는 그때 이제 고민이 들었던 게 내가 졸업하고 어떤 일을 해야 될까, 무슨 일을 해야 될까 보다 어떻게 하면 지금보다 연기를 더 잘할 수 있을까. 제가 대학을 연기 전공을 했거든요. 그래서 졸업하고 내가 어떤 시간을 보내야 내가 앞으로 연기를 더 잘할 수 있을까, 어떤 시간을 보내야 될까, 그 고민을 했어요. 4학년 때. 그러고 나서 제가 생각한 방법은 일단 그 고민을 한 건 제 연기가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그 대학 시절의 제 연기가. 너무 그냥 이 속이 비어있는 연기 같았어요. 그래서 안에가 차있는 뭔가 이 내적으로 단단한 연기를 너무너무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성격을 바꿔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는 진짜 외향적인 성격이었거든요. 막 주말이면은 막 하루에 약속 3탕 있고, 대학 다닐 때는 기수별로 막 술 한번 안 마셔본 기수가 없을 정도로 진짜 너무너무 파워 E였어요. 성향이. 정말 외향적인. 근데 그 성격이 문제인 것 같더라고요. 그 성격으로 계속 살아서는 제가 원하는 연기를 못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성격을 바꿔보자라는 계획을 세웠어요. 네.
제가 너무 외향적인 성격이다 보니까 하루에 저 사람은 뭘 좋아할까? 저 사람 지금 이 순간 지금 뭘 원하는 거지? 아, 지금 내가 이렇게 말해서 기분 나쁜가? 뭔가 제 생각에 이 초점이 다 타인들한테 가 있는 거예요. 그런 외향적으로 살고 있는 제 모습이. 근데 그 반대로 저를 향해서 생각을 하면서 살아야 이 안에가 뭔가 하나하나씩 더 채워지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되게 여러 가지 시도들을 했죠. 뭐 혼자 여행도 가보고. 첫 번째 갔던 혼자 여행이 경상도 청도였는데 첫 차를 타고 해가 뜨기 전에 새벽에 청도에 도착을 해서 그때부터 해가 질 때까지 밥도 안 먹고 물도 안 먹고 그냥 하루 종일 걷기만 했어요. 이 길이 어디로 가는 길인지도 모르면서 그냥 계속 걸었어요. 근데 그때가 전국적으로 호우주의보가 내렸을 때여서 비가 엄청 많이 왔고 비가 많이 올 걸 알고 갔죠. 뉴스를 봤으니. 근데 그 비가 오는 것 때 비 때문에 제 계획을 바꾸고 싶진 않은 거예요. 그럼 뭔가 지는 것 같고. 그래서 갔죠. 네. 계속 걸었죠. 걸으면서도 아, 내가 왜 걷지? 여길 왜 왔지? 라는 생각도 되게 문득문득 자주 했는데 모르겠어요. 그냥 계속 걷더라고요. 그때 제가. 배도 고팠고 이제 비가 온다고 했었으니까 이제 우비에다가 쪼리에다가 이제 백팩 메고 그러고 그냥 하루 종일 그냥 걸은 거예요. 근데 이제 해가 져가니까 이제 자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완전히 시골에 산 깎아가지고 이제 도로 만들어 놓은 그런 길만 계속 나오면서 해는 져가는데 계속 오르막길인 거예요. 그냥 지나가는 사람도 없고 공사하는 트럭 같은 거 한 시간에 한 대 이렇게 지나가고 점점 막막해지는 거예요. 이러다가 밤새 여기를 걸어가거나 아니면은 이 깜깜한 데서 그 가로등도 막 되게 듬성듬성 있었거든요. 여기서 내가 잔다면 슬슬 무서워지는 거예요. 근데 그때 저렇게 지금 그 지나가는 저런 소리처럼 트럭 한 대가 쓱, 이게 쓱이 아니죠? 저렇게 짱 지나가는 소리가 들려서 뒤를 보니까 쌩 달려오는 거예요. 근데 너무 빠른 거예요. 어떡하지 하고 보고 봤는데 이렇게 저기까지 가시는 거예요. 어떻게 나 너무 잡고 싶어 했는데 멈추시는 거예요. 저 멀리서. 그러더니 깜빡깜빡 하시면서 밖으로 하시더라고요. 막 갔죠. 그분은 뒤로 나는 앞으로. 아, 아저씨들어. 아저씨 안녕하세요. 저 죄송한데 제가 지금 여기 해가 져가는데 여기 근처에 어디 숙박할 데가 없어서 가시는 길에 저 좀 혹시 어디 좀 내려주실 수 있을까 이랬는데 그분이 일단 타세요, 일단 타세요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전 진짜 동아줄 잡은 심정으로 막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막 그러면서 이제 조수석에 탔어요. 작은 트럭이었고 작은 트럭 조수석에 이제 탔는데 진짜 아 이제 살았다 생각했어요. 근데 한 5분 정도, 10분 정도 지나니까 약간 이제 정신이 <laughs> 들면서 잠깐만, 이 사람이 만약에 나쁜 사람이면 어떡하지? 어? 근데 만약에 좋은 분이신데 제가 이렇게 오해하는 게 들키면 너무 실례잖아요. 그래서 그 긴장되고 걱정되는 마음을 막 숨기려고 제 아직도 기억나요. 여기 사이, 제가 그때 붓기 뺀다고 여기를 자주 누르고 살았었거든요. 요즘도 그렇지만. 그래서 이제 습관적으로 여기를 누르다가 그래, 이거를 꾹꾹 누르면서 여기다가 그 긴장을 풀자. 여기다가 그 걱정을 이제 쏟자 해가지고 아무렇지 않은 척하면서 이걸 계속 눌렀어요. 그래서 그 멍이 이틀까지 갔거든요. 제 기억에. 얼마나 눌렀으면. 아, 네. 이러면서 이제 막 얘기를 하면서 가는데 아저씨가 이제 경주가 집이신데 청도에서 이렇게 경주 가는 길이셨는데 경주 가는 길에 터미널 근처에 이제 숙박업소 모인 데가 있다. 거기에 이제 내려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너무 감사하다고. 근데 이제 가는 길이 꽤 걸렸어요. 제 기억에는 1시간? 꽤 걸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는 동안 아, 미치겠는 거예요. 어떡하지? 해가지고 그냥 계속 말을 걸었어요. 트로트 막 부르고 저희 집안이 경상도예요. 그래가지고 아, 저희 집안 합천 하신군 쌍백년 하신마을 막 이런 <laughs> 괜히 우리 경상도 얘기를 막 하고 막 그래서 괜히 사투리로 막 얘기하다가 막 그러면서 뭔가 막 시간을 최대한 빨리 막 보내고 싶어가지고 어쨌든 그런 긴장감 속에서 끝내는 숙박업소 잘 도착해서 뭐 다음날 이제 밀양을 갔다가 부산을 갔다가 이제 잘 돌아오긴 했죠. 근데 다시는 이제 그런 여행은 안 하죠. <laughs> 근데 지금 생각하면 그때 뭔가 너는 목표가 배우고 꿈이 배우인데 아무런 어떤 시도를 하고 있지 않으니까 그게 불안해서 나는 뭐든지 맘먹으면 할 수 있는 사람이야. 그거를 제 자신한테 뭘로라도 증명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뭐 그런 적도 있어요. 그냥 막 비 막 많이 오는 날 초등학교 운동장을 한번 뛰어보자. 해가 뜨기 전에. 그래서 비가 엄청 타타타타타타 오는 날 그 흙바닥 초등학교 운동장, 아무도 없는 운동장을 그냥 계속 뛰었어요. 왜 뛰었는지는 지금도 이해가 안 돼요. 그냥 계속 뛰었어요. 계속 뛰다가 그 가운데를 봤는데 그 흙이 흙바닥에 고르지가 못해가지고 이렇게 웅덩이가 파인 거예요. 웅덩이에 이렇게 물이 고였겠죠, 빗물이. 저기에 한번 누워보자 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순간 굳이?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냥 네가 그렇게 뭔가 용기가 안 나는 일이라서 못하는 거지. 그럼 해봐야지라고 여기에 제2의 이미라가 저한테 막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이제 그래, 해보자. 뭐 별거 없잖아. 뭐 새벽이고 아무도 없고 보는데 아무도 없는데 제가 엄청 눈치를 보는 거예요. 야, 내가 이런 사람이구나. 아, 이건 인간이니까 다 그런 건가? 혼자서 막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서 거기에 어쨌든 눕는데 이게 되게 찝찝하고 기분이 별로고 내가 이걸 지금 왜 하는지 나 스스로도 이해가 안 되고 그러니까 정말 슬로모션으로 되게 천천히 <laughs> 누웠어요, 거기에. 근데 누워서 딱 등까지 딱 그 찝찝함을 참으면서 등까지 딱 대고 누웠는데 진짜 찝찝하고 엄청 차갑고 내 앞에는 하늘만 보이고 내 눈으로 비가 타타타타타타타타타 막 떨어지는데 그 순간 든 생각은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모르겠는 거예요. 그때가 스물 한 대여섯? 그러니까 그것도 청도행처럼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으니까. 근데 그게 그 당시에는 그게 겁이 나고 용기가 안 나서 실패가 두려워서 그랬다는 건 몰랐어요. 그때 만약에 누군가가 나한테 원래 인생은 실패를 해야 되는 거고 실패라는 과정이 있어야 열매 하나라도 딸 수 있는 거야. 원래 그런 거야. 그거 두려워하지 말고 일단 해봐. 라는 말을 누군가가 해줬다면 조금 더 빨리 뭔가 제가 제일 하고 싶은 직업에 용기를 낼 수 있었을 수도 있겠다는 <laughs> 생각도 들지만 어쨌든 저의 인생의 그 흐름에는 그런 사람은 나타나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혼자 그렇게 막 시도, 뭔가 용기를 내서 무언가 뭘로라도 나는 뭐든 할 수 있는 사람이야 라고 막 확인해보고 싶고 막 그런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한 번도 떠나지 않았어요. 제 머릿속에 나는 우리나라에서 정말 대단한 배우가 될 거야 라는 그 목표와 제 인생의 그 중점은 그런 다른 직업 어떤 걸 할 때도 어떤 순간에도 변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그렇게 흘러가다가 어떤 순간에 와, 이제 도저히 안 되겠다.
이제 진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은 순간이 딱 오더라고요. 그래서 하던 일을 다 정리하고 이제 진짜 내가 생각만 <laughs> 하고 있던 걸 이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이제는 하고 싶고 할 수 있고 이제는 두렵지 않고 시작이 두렵지 않다는. 그래서 이제 그게 한 7년 정도 전이에요. 프로필 찍어가지고 이제 제작사 뭐 이런 데 이제 프로필 돌리고 이제 배우들은 보험회사 영업직원처럼 본인들이 A4 용지에 이제 사진이랑 경력사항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거를 직접 이렇게 돌리고 다녀요. 근데 그게 영화 제작사, 드라마 제작사 이런 데 가면 그 사무실 안에 말고 밖에 그 현관문 그 입구 밖에 박스가 있어요. 그냥 이런 종이 박스 같은 거. 거기에 그냥 이렇게 넣고 오는 거예요. 근데 그게 하루에 몇백 장? 그게 한두 달 기간 동안 받는다고 치면 몇천 장의 프로필이 쌓이겠죠. 네. 이제 그 무모함을 이제 시작을 한 거죠. 그때. 네. 그렇게 해서 하나하나씩 이제 필모를 쌓아가다가, 올해 이제 몇 개월 전에, 정말 큰 시도를 해봤어요. 둔태라는 2인극 연극을 제작했었는데 가끔 이제 제가 그거를 공연을 했다는 걸 이제 아는 분들이 이제 가끔 이제 물어요. 근데 대답이 잘 안 나와요. 지금도 좀 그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태어나서 경험해본 모든 일 중에 가장 힘들었어요. 근데 너무너무 재밌는 건 제가 그 힘든 일을 겪고 난 이후로 제가 배우라는 직업을 하는 마음가짐과 삶에 대한 태도 자체가 완전 변했어요. 아무것도 두렵지가 않아요. 진짜. 그래서 그전에는 항상 프로필을 돌리면 이제 그 박스에 넣고 왔거든요. 근데 정말 오디션을 꼭 보고 싶은 작품이 생긴 거예요. 그 제작사 주소를 알아내서 이제 프로필 박스에 프로필 넣으러 갔어요. 갔는데 아, 이렇게 넣어서 내가 과연 오디션을 볼 확률이 얼만큼일까라는 고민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안 넣었어요. 그러고 한 30분은 그 앞에 그냥 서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할까. 그러고 고민을 하다가 그냥 사무실에 들어갔어요.
업무가 방해될 거라는 걸 뻔히 알면서도 그냥 들어가 봤어요. 근데 예상했던 대로 달갑지 않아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일이 너무 바쁘신데. 그리고 이제 나왔어요. 프로필 어쨌든 내고. 그러고 나오는데 이대로 끝내기가 싫은 거예요. 오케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짱구를 막 굴렸어요. 짱구를 굴리다가 그 건물 앞에 보니까 현관문에 오전 10시부터 오후 7시까지는 그 프로필 접수로 인해 그 현관문을 개방해 놓으니 입주민들의 양해 부탁드립니다라는 어떤 그 공고문이 붙어 있더라고요. 아, 오케이. 왠지 그러면 출근이 10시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서 그래. 출근 시간에 좀 미리 와서 그때부터 기다리면 이 사람들이 출근을 하러 올라갈 때 그때 프로필을 주면서 인사를 하면 이 사람 업무도 방해 안 되고 나도 얼굴을 조금 더 어필할 수 있고 괜찮겠다. 그래, 해보자. 그래서 이제 다음날 아침에 집에서 한 1시간 40분 걸려서 9시 20분까지 이제 망원역으로 갔어요. 그래서 그 제작사 앞에 서 있는데 시간이 좀 지나니까 한두 분씩 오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어제 제가 프로필을 드렸던 그분을 기다렸죠. 왜 이제 뭔가 이렇게 한 분을 반복적으로 드리는 게 조금 더 임팩트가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분한테 그거를 드리고 이제 드렸는데 아, 진짜 용기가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지하철에서 계속 멘트를 연습했거든요. 안녕하세요. 저 어제 찾아뵀었던 지하철에서 연습할 때도 이렇게 막 이렇게 말을 더듬었던 것 같아요. 진짜 50번 이상 연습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이미라입니다. 저 어제 왔었는데 혹시 기억하실까요? 아, 저 얼굴 뵙고 프로필 한번 더 드리고 싶어서 아침 일찍 이렇게 왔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보내세요. 딱 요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러고 이제 사라지자. 그래서 딱 그렇게 인사를 하고, 그러고 다행히 그분을 마주쳐서 그렇게 연습한 멘트를 하고 이제 갔어요. 근데 좀 당황하신 눈이셨어요. 그러고 그 다음날, 아, 한 번 더 오자. 똑같이 또 왔어요. 똑같이 또 가서, 근데 이제 그날은 <laughs> 이제 당황 플러스 이제 웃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뭔가 안 좋은 쪽의 웃음은 아닌 것 같다라는 느낌이었어요. 네. 그러고 그 다음날 이제 또 출근길에 또 갔죠. 근데 그런데 그분이 안 오시는 거예요. 그 어떤 다른 분들이 잠깐 내려오시길래 제가 이제 여쭤봤어요. 그 사무실에 혹시 그 제일 바깥쪽에 앉아 계신 분 혹시 오늘 출근 안 하실까요? 그랬더니 아, 피디님이요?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 사람 피디구나. 정보 하나를 알았죠. 그랬더니 그분이 오늘 안 오실 수도 있는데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고서 앞에서 좀 그냥 계속 기다렸죠. 그런데 그분이 이제 제가 신경 쓰이셨나 봐요. 그래서 올라가시면서 저한테 오시더니 아, 혹시 아는 사이시냐? 아, 아니요. 저 프로필을 어제 드렸었는데 얼굴 직접 뵙고 한 번 더 인사드리고 싶어서 오늘 찾아왔다고 그랬더니, 아, 제가 어제도 오신 거 봤고 그저께도 오신 거 본 거 같다고. 그래서 제가 조감독인데 지금 현재 이제 아역들 오디션 먼저 진행 중이어서 성인 오디션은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케이. 이 사람 조감독이구나. 정보 하나 또 알았죠? 응. 그래서 제가 이제 그날 집에 가면서 연출부가 아무래도 피디님보다는 조감독님이 더 캐스팅에 연관이 더 있으시니까 오케이, 내일부터는 조감독을 공략하자 해서 다음날은 또 조감독님을 출근길에 이제 인사를 드리고 그렇게 가다가 이제 마지막 날에는 계속 이렇게 똑같이 프로필 내면서 인사만 드리는 걸로는 좀 임팩트가 약할 것 같은 거예요. 자, 마지막 날 뭐 새로운 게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제 선거운동 같은 거 할 때 이름이랑 뭐 이렇게 번호, 사진 이런 거 들고서 뭐 기호 몇 번, 뭐 누구 뭐 이러면서 기호 몇 번 누굽니다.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막 선거운동 하시잖아요. 그 횡단보도 앞에 큰 소리로 그 선거운동 하시는 분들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그거다 해서 제 프로필 앞면에 그 사진 이만하게 경력상 써있는 그거를 A4 용지 말고 이만한 큰 걸로 인쇄를 했어요. 그걸 뽑아서 다음날 그걸 이제 제작사 건물 앞에서 이제 이렇게 선거운동 하는 것처럼 이렇게 들고 있었어요. 네, 들고 한참을 있었는데 그날따라 좀 더 늦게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길거리 사람들 지나가고 이렇게 좀 많이 창피했죠. 사실 처음에 한참 동안은 이렇게 거꾸로 들고 있었어요. 하얗게. 반대면으로. 이거 올리는 게 너무 용기가 안 나는 거예요. 근데 그 순간 아, 이게 진짜 큰 용기가 필요한 일이구나. 그래서 사람들이 보통 하지 않는구나. 그래. 그럼 해야지. 그러고 올렸어요. 그러고 그냥 내가 막 오그라들고 막 돌아버리겠지만 어쨌든 오늘 마지막이니까 뭐라도 그래. 그래. 생각한 방법을 어쨌든 실천을 해봐야 이게 별로면 다음에 또 다른 방법을 찾을 테니까. 자, 그러면서 인사를 드리고 그렇게 이제 어떤 행동으로 제가 어떤 사람인지, 제가 어떤 배우인지 좀 더 설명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감사하게도 한 2달 정도 뒤에 오디션 연락을 받아서 오디션을 보고 너무 행복하게도 작은 역이지만 캐스팅도 돼서 그 작품에 참여를 하게 됐어요. 그렇게 필모 하나를 또 쌓게 됐죠.
그래서 저는 지금은 살만해요. 재밌고 실패라는 모험을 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진짜로. 예. 세상아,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보자. 그런 생각도 들고, 저는 제가 지난 시간 동안 해온 그 무모한 시도들, 어리석은 선택들, 제가 경험한 모든 것들이 참 자랑스러워요. 제 미래가 참 기대돼요. 너무 궁금하고 안 지칠 것 같아. 미라야, 너는 너 해낼 것 같아. 네가 생각하는 거기까지 갈 것 같아. 그렇게 제가 저를 믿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는 게 불안하고 무섭지만 재밌어요. 아직 아무것도 이룬 건 없지만.